한민족의 북방 기원설은 약 만 오천 년 전 시베리아의 북방인들이 한반도로 유입된 것을 우리 민족의 기원으로 삼는 가설이다.
삼십, 이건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체질 인류학자 박선주 교수는 옛사람의 뼈의 크기와 해부학적 특성을 규명하면서 인류 발전의 계보를 밝히고 진화를 탐구한다.
이걸 길이로 나누. 그러면 지수가 나오죠. 그러면 그 지수로 나오면 그 범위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장, 긴 머리냐, 짧은 머리냐 이렇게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이, 대부분이 짧은 머리에 속한다.
체질 인류학에서 가장 중시하는 연구는 머리뼈로, 머리뼈의 생김새는 진화에 따라, 지역에 따라 달라진다. 초기 진화 단계의 인류의 머리뼈는 눈두덩이가 연결돼 높게 융기된 형상을 띠며, 진화가 계속될수록 머리 최대 넓이를 차지하는 부분이 귀 위로 상승하고 머리뼈도 함께 융기된다. 높게 융기된 눈두덩이는 서서히 단절되고 낮아져 없어지며 콧구멍은 작고 좁아지는 것이 특징이다. 진화 단계에 따라 지역적 환경에 따라 다른 형태로 출토되는 머리뼈는 한민족의 기원을 추적하는 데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한다.
저희 생각에는 그 신석기 시대 이후에 그 이제 구석기가 끝나고 이제 신석기가 들어오면서 그 많은 그 주민 인류 집단 갈래들이 이제 동북아시아로 이제 퍼져나갔던 걸로 생각이 되죠. 퍼져나가는데 그 중에 이제 한 갈래는 이제 우리 한반도로 들어오고, 그러면서 결국은 그 사람들이 동북아시아에서 서로 비슷한 문화를 서로 공유하고 있었다고 생각이 되어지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비슷한 문화를 공유하고 있었던 그 문화가 그 원형, 소위 아키타입이 바이칼이나 동북아, 그 소위 그 어딥니까? 중앙아시아? 그쪽에 원형이 많이 남아있다고 보는 겁니다. 저희, 제, 저희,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러한 우리 한국 문화의 원형을 연구하려면은 이제 한반도 내에서 원형 찾기가 어려우니까 중앙아시아나 바이칼 주변 사이베리아 쪽에 살고 있는 그러한 주민 집단을 연구하면은 우리하고 같은 비슷한 형태의 원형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